그지, 저기 적군 있으면 씨발 전쟁하는 거고, 적군 없으면 파밍하는 거고.
그래? 그걸 대비해서 그러면 샷건, 샷건이랑 다 준비해.
우리 지금 너무 개거지라 대도시로 못 들어가.
샷발이 되긴 하는데, 고민이
아니, 조준경이 없어서 이 새끼들이 창문에서 쏘면 답이 없어.
바로 그냥 먹으면 옆집 들어왔네. 와, 푸친키 레드 존, 안 기모치 다 씨발 일로 모일 것 같은데.
아니야, 쟤네 다 저쪽이면 있는 새끼는 집 들어갈 거야.
라인 타는 새끼들이면은, 아, 애매하다.
한 새끼, 한 새끼 찢겨줬고.
스나, 스나라서 당했다.
네.
야, 엎드려 있다가 갑자기 죽는 거야. 씨발 뭐지 했는데 차 지나가더라.
일베.
세상에.
아, 여기 안 털렸다. 아, 아니네. 아닌가? 우리 푸치는 거야.
아, 좀 그 아가리 좀 가만히 털렸네.
우리, 어, 아, 여기 안 털렸다, 안 털렸다, 안 털렸다.
몇 개는 털렸어.
아, 그래? 아, 야, 앞에 상자 소리다.
총소리 나잖아.
자, 상자를 까볼까?
여기 있다.
야, 사천이백 원이네, 이제.
백십 도, 백십 도.
백십 도? 아, 여기 뭐 없어, 씨발. 나중에 해가지고.
가방 여기 두 개나 있네. 없긴 뭐가 없어.
가방 있어, 삼 층? 나 삼 층 안 갔어. 나 이 층 갔다가, 이 층 갔다가 그냥 포기했어, 씨. 좀 없어.
아니, 일짜리. 나도 일짜리 들고 있는데 뭐.
나도 일단 가방 들러 가야겠다.
깜짝이야, 씨발.
아, 그 와중에 또 바로 앞에네. 와, 우리 레드 존 딱 걸렸어. 딱 걸쳤어, 지금. 제발 앞에 있던 새끼 대자서라, 씨발.
아이, crosshair, 아이, 그게 안 나오네. 조준경이 안 나오네.
없어졌다.
아, 이제 자, 아, 이제 무조건 장거리 교전인데? 이제 적군 존나 많을 텐데.
일단 뭐, 어떻게 하시.
헬멧 레벨 삼이 여기 나와? 여기 총 있다.
나 일단 먼저 앞에 간다, 씨발. 위에, 위에 도둑이.
유엠피도 쓸만해. 유엠피 좋은데?
차 소리 들린다. 차 소리.
아닌가? 어, 앞에 저 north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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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간 뒤 헛간 헛간 뒤 헛간.
아니, 방위를 말해, 씨. 아, 봤어, 봤어.
아, 이거 못 들어가는데. 돌아 들어가야 되는데 돌아가려면. 하나 더, 더 지나간다 대로로.
없, 없어, 없어. 아무것도.
야, 이거 라인 타고 뒤로 돌아서 싸우자, 얘네랑.
아니지.
아무래도, 야, 하나 지나간다.
굳이 굳이
이십 도.
알아 알아. 아니 굳이 라인 돌 필요 없고 그냥 이거 가로질러고 산 넘, 산 넘어가 버릴까 그냥.
이대로 산을 넘겠다고? 이 파밍 상태로?
씨발 쟤네랑 싸우는 것보다 낫지.
아니, 어쨌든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지금 이거 넘어가서 우리 뭐 할 건데?
오래 버티는 것보단 그냥 맞다이 까자 이거야.
우리 씨발, 우리가 위치할 때 조져야 돼. 차소리, 차 사운드. 아, 노스.
근접전 같으니까 씨발 샷건 들어야겠다.
튄다. 튄다, 이 새끼.
아닌데? 일로 오는데? 쏴?
지나, 지나갔잖아. 아니, 쏘지 마. 총알 아까워.
그래서 안 썼어.
얘네가 다 빼갔네.
쟤 도망간. 아 씨발 지랄이다. 야, 쟤, 우리 뒤에 있는 애들 나올 것 같거든? 기다리면. 물고 늘어져? 아니면 씨발 먼저 나, 먼저 그냥 가.
아, 이게 안 넘어가죠. 씨발, 말려.
아니, 뒤에 있는 애들이 저거, 저거 타고 간 거 아니었어?
몰라?
당연히 그러겠지.
일단 먼저 가봐야겠다. 나 먼저 뭐, 넘어가 본다.
뭐 아니면 도요. 없어.
나 레드 도트 하나밖에 없어. 내가 쓰고 있는 거죠.
나도 홀로그램 하나.
얘네, 얘네 좌측으로 빠졌었거든, 차가. 동쪽.
좀 천천히 이동하자. 일 분 사십 초 남았어.
어, 그러니까 난, 나 먼저 가본다고. 먼저.
난 프레임 표시 안 해놔.
얘 끊긴데, 우리 방금 끊겼대, 끊겼대, 지금. 좀 전에 걸렸대. 어쩔 수 없지. 얘네가 블루홀이라는 회사 자체가 이렇게 뜰 줄 알았겠냐, 이 게임이. 분명 우측에서 나, 나타날 텐데. 한두 정도.
진짜 절망적이다, 씨발, 캠 상황.
어, 여기 에너지 드링크 있다. 배당 투도 있다. 진통제 먹어. 권총 씨발. 권총 에너지 드링크 씨발. 씨발 안 먹어. 아, 없다. 그리고는 별로 없다. 달리지. 나, 나, 나.
레벨 몇인데?
너 먹을래, 도현아?
일이면 거른다. 나 지금 일이야.
내가 먹어야지. 너 먹었다.
여긴 다 털렸네. 너무하다는데.
아니,
시키 뿌리기.
왜 못 넘어가, 씨발, 이거를. 시키기, 새끼. 아, 시간 내에 들어가.
음. 어, 털렸어.
딱, 뭐, 석궁 쓸 사람 써라.
석궁 진짜, 석궁 쓰는, 석궁 쓰는 그냥 뛰어와서 주먹질해.
호카이야, 씨발? 진짜 그냥 진성이 말대로 나 들고 씨발 대가리 한번 가버리긴 하지. 와, 정말 격렬하게 쫓아오는데, 뒤에서?
야, 그거 헤드샷 맞아야지 한 방이더라.
누가,
그러니까. 석궁, 석궁도 대가리 한 방일 거 아니야.
누가 쫓아.
아니, 저거 서- 라인 존나 격렬하게 쫓아와, 라인, 라인.
자기장.
어, 자기장 격렬하게 쫓아온다, 씨발. 여기 잘만 거치면은 자리는 괜찮은데? 왜냐면 뒤로 넘어올 애들이 없잖아, 이제. 아, 그러니까 근데 씨발 그게 문제야.
아, 문 닫혀있는 게 수상한데.
여기 문 닫혀있으면 이미 턴 거야. 문 닫고 턴 거야. 야, 좌측 총소리? 그냥 좌측에서만 열렸다. 어딘지 모른다, 방금.
아, 우리가 뒤잡히면 안 되는데.
저거 몸 고기 방패가 간다. 샷건 들고 어차피 얘들 샷건 들고 나밖에 없잖아. 저거. 저거 관, 관측소 나 한번 들었다 나온다.
너 왔는데?
아, 왔네. 들어간다. 아, 이 층 본다고 나. 바로 이 층.
없네.
에이, 라이 씨발 다 돌아간대 개새끼. 수탄 하나 있다 개새끼.
열고, 열고, 한 다음에 닫아한다.
아, 이거 평야 싸움이다.
아, 족박았는데.
아, 이거 진짜 조준경만 있어도 씨발.
이것도 너무 절망적이야. 아,
것 같은데. 도현 이거 같이 들어가.
그럴까?
응. 죽어도 저 새끼를 죽이고 가자.
오.
종민이랑 나랑 같이 들어간다 이쪽 방.
응.
레드닷 사이트 있다.
어?
야, 도현아, 나 큰일 났다.
네.
어?
다크 소울 쓰리 새로 나온 디엘씨가
어? 야, 야, 이거 유엠피 있다, 유엠피. 유엠피 있다. 도, 종민아.
권장이 백이십인데 레벨이
세워놓기.
야, 이거, 야, 총 없네.
밀배.
일로 와서 총 먹어라.
여기 엠십육 있다.
저장 데이터가 날아갔어.
아, 다시 키우셔야 되겠네.
아, 다시 깨야지 뭐.
빠지겠네.
야, 총 아무도, 아무것도 없는 사람.
지금 설치하고 있거든.
야, 슬슬 빠져나가야 되지 않냐?
막았네. 어, 내 쪽에 있는데?
나, 나, 난 슬슬 넘어간다, 먼저. 얘들아, 삼십 초 남았다.
위에 있잖아, 위에.
삼십 초 남았다. 그건 알고 있어라.
아, 넘어가야 돼.
안 간다. 사배율? 아야, 야, 도, 야, 종민아, 그거 포기하고 와야 돼.
야, 종민아, 내려와, 내려와.
포기하고 와야 돼. 야, 종민이 이거 왠지 전기구이 할 것 같은데. 자, 전방 총소리 들리는 거. 아, 참. 아, 종민이 간당간당할 것 같은데. 우측 총소리.
오, 씨발. 쏘지 마세요.
야, 지들끼리 싸운다. 지들끼리 싸운다. 지들끼리 싸운다. 나 걸쳤거든, 여기.
이제, 야, 은폐, 은폐만 잘해.
어, 어느 편만 잘하면 괜찮아. 나 라인 딱 걸쳤어.
왼쪽, 오른쪽 계속 끌려.
뭐야, 이거 노스 쪽에서 싸우는 새끼, 이거, 라인, 라인 타는 놈이다.
너 팔 빼고 넣었다고?
야, 이거 노스 쪽 덮치, 이거 상황 보러 가자.
오, 쏘지 마세요.
아,
아,
아니, 거기를 왜, 왜 계속 있어? 그거 잘 보이잖아, 그쪽은.
아이고야, 씨발.
아, 저 새끼 나 물고 넘어지네, 씨발.
아니, 그,
어딘데?
저기, 나, 나 있는데, 나 있는데, 앞에 있잖아, 앞에 있잖아. 방위가 이백사십 도, 이백사십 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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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능선 바로 아래.
아니, 오, 아,
능선 바로 아래 있다고.
그 새끼 말고 다른 새끼 또 있어.
아, 씨발.
온다. 정구 쪽으로 온다.
네, 우리 죽인데, 우리 죽인 데 있다. 두 명이나 있다. 우리 죽인 데 있다. 도현이 바로 있다. 바로 위에.
여기 내 앞에 네 명 지나간다.
오케이, 우리, 아, 우리 살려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살릴 수 있어?
그래서 고맙지.
한 새끼 잡았다며. 아래, 아래 뜬 애 잡았다며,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만들걸?
우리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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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럼 맞아. 나 올라갈게. 올라갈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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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나 빨리 와서 살려줘야 돼. 나 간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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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고 있는데? F, F, 몰라, 몰라, 몰라. 실화기 뜰 거야. 아, 야, 씨발. 너 누웠어?
누워야지, 그럼, 씨발, 네 명 지나가는데.
아, 니 앞으로?
어떻게 해, 씨발. 글로는 니네, 그,
아, 니 완전 반도 뒤에 있네.
나 살려줘야 돼.
뒤에 있었네.
존나 꼬이잖아.
고맙습니다.
뭐, 어떡하라고, 씨발. 뭐, 오더를 하든가.
오케이, 사별이다, 얘.
글로 가서, 씨발, 누우면 어떡해. 어, 아니야? 괜찮아. 야, 글로 가지마. 거기 세 명이야, 세 명. 하나만 죽였어, 내가.
구급상자가 한 번에 다 찬다고?
아니, 칠십오까지.
한 번에?
해야 된다.
어, 됐다. 됐다. 아, 야, 이거 빤스런 씹혀야 된다.
아니, 앞쪽까지 말고, 기, 들어가는 것보다 뒤에 싸먹히는 걸 막으라니까 왜 계속 굴러가는 거야?
난 경부와 가길래 따라간 것 뿐이야.
난 먼저 간다.
이해가 안 되네. 아니, 글로 들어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어차피 들어가도 싸먹히면 게임이 끝나.
우측 총소리.
뒤에, 뒤에 족빠지게 많은데 글로 가서 뭐해.
근데 그 와중에 사별 스코프 주웠어.
그럼 뭐해, 저기 관측소에서 쏘는데.
저기 한 명, 한 명 기절이었고 한 명 죽였어.
반투스에서 쏜다고?
쟤는 왜 한 명이냐? 한 발만! 한 발만! 한 발만! 아!
누웠어? 누웠어? 저거 누웠어?
어, 기, 하나 기절했어.
살게. 살게, 살게. 내가 살게.
조하나 저거 백업해줘. 정면에 관측소였어. 네 정면.
알아, 알아. 지금 보고 있어. 이동하잖아.
음. 어, 쏜다.
아, 씨발.
아, 눕지만 않으면 돼, 눕지만 않으면 돼. 오케이, 된다.
나무로 숨어, 나무로. 아, 어, 씨발, 뒤진 건 줄 알았네.
어, 뒤진 건장.
아, 씨발, 개 놀랬네.
쟤 나무에 있거든?
저기 삼백 미터 아니야? 아니, 아, 씨발. 헤드샷.
어디야?
얘네 고, 어, 얘네 고배율이야, 고배율.
관측소, 관측소 있다니까, 관측소에. 어, 고배율이라서, 아, 이거 진짜 안 되겠다.
아, 씨발. 잠깐만, 고배율이라고? 아.
템 차이가 너무 나잖아.
도현님만 살려주고, 도현님만 살려주고,
아니면,
고맙다.
어그로 끌어서, 여기, 어, 거기, 어, 헛간, 어, 헛간, 어, 어.
있어봐. 어, 나, 야, 지금 여기, 여기, 여기 말고 이거. 어, 야, 여기 뛴다?
Moving! Moving! Moving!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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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싸먹힌다, 싸먹힌다, 쟤 싸먹힌다. 이걸 싸먹힌다, 쟤.
어, 어, 싸먹힌다.
이동해야 돼?
기다려봐. 대가리 보여줄게, 한번.
일단 돌았어. 반칙소에 쏘잖아.
교, 맞교전하지 말고 얘네 싸우는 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너 잡았어. 밑에 따랐다. 밑에 박았다. 밑에 박았다. 밑에 박았다.
기다려, 기다려. 니네 뒤에 없어.
아니야, 우리 어차피 바로 왼쪽이야. 우리 바로 왼쪽이야.
응.
아, 씨발.
야.
천천히 해, 천천히.
쟤 뒷문으로 돌았다. 뒷문으로 빠졌다.
약, 약 먹고.
야, 없어, 이제.
어.
야, 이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미나리 약 있으면 도현이 약 뿌려주고.
나 야 없어.
전방, 전방, 전방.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뭐, 들어가는 수밖에 없다. 빨리 가자.
아, 씨발.
지그지그, 지그지그, 지그지그.
관측소. 관측소, 나이스. 하나 기절. 기절 잡고.
우리 뒤에 있다. 노스, 노스, 노스.
기절 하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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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하.
아, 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벽 붙어, 벽 붙어, 붙어.
나이스.
살려줄게, 살려줄게.
잡았고.
아우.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아, 미안하다.
아, 지금, 지금, 지금 북쪽에
민폐네.
삼 대 삼이야.
있다.
아니야, 아니야.
북쪽에 있어.
천천히 해.
북쪽에 있어. 북쪽에 있어.
삼 대 삼.
북쪽에 하나 있어.
음.
오케이. 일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집 뒤 없잖아. 있잖아. 내가 여기 지금 붕대랑 다 뿌릴게. 진통제랑. 야, 진통제랑 다 뿌릴게.
너 붕대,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진통제랑 다 뿌릴게.
붕대 몇 갠데?
아, 다, 다 먹어, 다 먹어. 아래 다 깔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넘어와, 넘어와. 여기 진통제 있다니까? 넘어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진통제 하나 먹을게.
이거 위치 파악부터 해. 한 명 위치 파악해.
내가 진통제를 먹고, 나머지 하나, 네가 나머지 하나를 도현아, 이거 넘어와서 먹어.
어딨냐, 이 새끼.
내가 그걸 다시 넘어갈게.
사주 경계 좀 해줘.
넘어와. 야, 어, 이렇게 보인다, 보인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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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근데 우리 손 안 들리는데? 우리 쪽으로 총알 안 튀잖아.
왼쪽인데?
지네끼리 싸우는 것 같은데.
어, 지들끼리 싸운다.
어, 왼쪽? 음.
야, 우리 어차피 바로 왼쪽이야. 우리 바로 왼쪽이야. 어차피. 우리는 마지막에 들어갈 때.
천천히 합시다.
야, 내가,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나, 저기 왼쪽에 벽 보이지? 여기, 여기, 틈 여기 넘어갈 거거든?
어.
왼쪽에 저 보이지? 저 벽돌, 종민아. 저기 돌, 돌. 어, 저로 넘어갈게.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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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오른쪽, 니 오른쪽, 어, 그거.
여기, 여기 넘어간다. 보여?
어, 이거.
잘 봐줘.
저거, 어.
어, 넘어간다, 넘어간다. 야, 우리, 야, 삼 대 삼이다, 삼 대 삼이다. 오케이, 넘어왔다, 넘어왔다, 넘어왔다. 보인다, 보인다.
가족 같이 가. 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하나 먹고.
나머지 둘 여기 있다. 내 앞에.
어, 가야 돼, 가야 돼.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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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내 쪽 넘어.
어, 가자.
내, 내 쪽 클리어, 내 쪽 클리어, 내 쪽 클리어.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이제 정면이거든?
정면에 둘이야?
어, 이제 정면이야, 정면이야, 정면이야.
정면 둘이야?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쟤네, 쟤네 지금 구이 대 있는 거 아니야?
정면이야, 정면이야.
어, 얘네 지금, 어, 구, 통구이야, 통구이. 천천히 해, 천천히.
아니, 나 뒤, 뒤, 뒤라도 본다, 뒤라도 본다, 뒤라도 본다.
돌았다. 왼쪽 돌았다. 왼쪽 돌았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렇게 본다. 아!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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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고기, 고기만큼 잘했다.
와.
솔직히 고기만큼 잘했다.
와, 칠 킬?
와, 근데 이번 판, 어, 이번 판 어그로 진짜 존나 잘 걸었다, 나.
쩌네?
와.
와, 씨발.
음.
일 등 두 번 하는 거.
와, 야, 이, 이종민 존나 잘 쓴다.
와. 이동민이, 좀- 아, 그러니까 이게 각자 포지션이 좋았어, 이번 판에.
사기네.
포지션이 다 좋았어. 어.
더 할 거야?
야, 지, 야, 질 때까지 해야지.
존나 피곤하다.
원래 이, 이런 게임 알잖아. 질 때까지 달리는 거. 어, 소음기가 있으니까. 어. 하... 와, 두 번 연속 일 등 하기 힘든데, 스쿼드로.
아, 피곤해. 슬슬 한계가 오고 있다.
못하네? 시작, 시작할까?
어? 어?
시작하나?
아니, 졸린데, 씨발, 이거나 시즈나 뭐가, 뭐가 달라. 어, 아무거나 해.
어.
지금 약간
이게 나아. 와, 근데 우리 진짜 최악의 최악까지 갔던 거네, 저거. 방금 판.
존나 하드하게 시작해서 잘 이겼네.
어.
이거 진짜